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엠폴리 대 토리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폴리는 인테르까지 잡아내면서 호조가 꽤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승리를 포함해 강팀들을 상대로 아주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 우디네세, 라치오와 비기는 등 최근 보여주고 있는 호조가 이제는 양악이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상당히 거칠게 몰아붙이는 양상이 도움이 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기 진영에 돌입하는 순간 태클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등 최대한 상대의 진입을 막아내는 모습인데 좋은 성과를 거두었던 라치오, 우디네세, 인테르 모두 중앙을 이용한 점진적인 전진을 추구하는 팀이기 때문에 빌드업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토리노가 수비적인 팀임은 감안해야 하나 공격에서는 다이렉트함보다는 강팀들처럼 짧은 패스 위주의 점진적인 전진을 추구하는 팀이라 해당 수비 기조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라인을 내리는 양상의 팀이기 때문에 공격 기회가 크게 많지 않은 것은 사실. 지난 경기에서도 점유율은 인테르와 비슷하게 가져가기는 했으나 기대 득점은 영대로 다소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토리노는 피오렌티나를 잡아냈습니다. 역시 강점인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 공격을 묶어내고 한 골로 경기를 결정지어버리는 특유의 방식이 나타난 모습이죠. 최근 멀티골을 기록한 경기는 오 경기 이내에서 없었지만 멀티 실점을 허용한 적도 없는 짠물 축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무실점 비중이 십 퍼센트로 줄어드는 등 수비가 조금 부진한 듯한 모습이 있기는 하지만 멀티 실점을 기록한 경기는 삼 경기에 불과할 정도로 원정에서도 강점인 수비는 유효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홈에 비해 소유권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아 원정에서 다소 수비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모습인데 엠폴리가 라인을 상당히 많이 내리는 팀임을 감안하면 홈만큼 소유권을 확보하는 시나리오도 가능할 것. 엠폴리의 기본적인 공격력 자체도 좋은 편은 아닙니다. 다만 높은 점유율이 다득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게 보아야 합니다. 소유권을 유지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과감하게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는 움직임이 많지 않은 것은 사실이죠. 올 시즌 공격진의 결정력도 썩 좋지 못한 상태, 이 때문에 토리노가 리그에서 두 골 차 이상의 승리를 거둔 경기는 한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두 팀 모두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서는 유형이라고 볼 수는 없으며 기대 득점도 현재 리그에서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리노가 원정에서는 소유권 억제에 난항을 겪고 있는 페이스이나 엠폴리가 라인을 많이 내리는 양상을 자주 보이고 있어 경기 내용적으로는 토리노가 우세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크레모네세 대 인터밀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레모네세는 볼로냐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지난 경기 상대인 볼로냐의 큰 전방 구멍이 생긴 상황임은 감안해야 하나 컵대회에서는 나폴리를 승부차기 끝에 잡아내는 등 경기력이 꽤 올라오는 기세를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좋지 못한 공격 효율을 가진 팀 중 하나였으나 최근 세 경기에서는 모두 득점이 나오는 등 공격력이 살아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애초에 하위 전력이지만 꽤 상대 진영에서 보내는 빈도가 많아 나름 공격적으로 나서는 팀임을 간과하면 안됩니다. 인테르의 라인이 항상 높게 형성되는 경우가 많아 이번 경기에서도 한 골 정도의 득점 성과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결국 문제는 수비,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수비 리스크를 어느 정도 져야 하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팀의 약점인 일 대일 대응 능력이 좋지 못한 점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박스 안으로 공이 투입되는 상황에서는 수비가 꽤 흔들리는 모습이고 실책으로 인해 슈팅을 내준 빈도도 칠 회로 리그에서 공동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테르는 볼로냐에게 영 대 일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유벤투스가 승점 삭감 징계를 받았고 라치오가 밀란을 대파하는 등 이기기만 했으면 순위를 순식간에 이 위까지 상승시킬 수 있었으나 기회를 놓쳐버린 것은 상당히 아쉬운 대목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수비와 중원에 큰 구멍이 뚫렸는데 슈크리니아르는 직전 경기에서 퇴장을 당했고 바렐라도 카드 징계로 이번 경기 결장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오나나 골키퍼의 빌드업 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라인을 높게 올리는 양상이 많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인테르의 수비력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충분히 염두에 두는 편이 나아 보입니다. 그나마 수비에는 데브라이, 바스토니가 있어 전력 손실이 아주 크다고 하기까지는 어려우나 넓은 활동 범위와 체력으로 공격의 물꼬를 트는 바렐라의 이탈은 상당한 공백이죠. 대체자로는 갈리아르디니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시모네 인자기 감독의 속도감 있는 전개를 소화하기에는 민첩성과 판단의 속도가 훌륭한 선수는 아니죠. 그나마 피지컬과 활동량이 좋은 선수라 다른 중원 자원들이 빌드업을 하는 것을 보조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는 있는데 우측 전개를 갈리아르디니에게 전담하는 것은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크레모네세의 수비적인 약점을 감안하면 인테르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기는 합니다. 다만 수비와 중원에서 핵심 선수들이 이탈하는 상황이고 특히 바렐라의 공백이 꽤 클 수 있음을 감안하면 인테르가 상당히 고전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크레모네세가 의외로 공격적으로 상대 진영을 넘나드는 것을 보아 다득점 양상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아탈란타 대 삼프도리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탈란타는 수비적인 약점을 드러내면서 삼 대 삼으로 유벤투스와 무승부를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최근 두 경기의 리그에서 십일 골을 집어넣는 등 확실히 공격력만큼은 살아난 모습을 보여준 것이 호재입니다. 올 시즌 초반 아탈란타는 득점력 부진에 시달렸는데 이는 마흘레와 하테부르가 지난 시즌에 아쉬운 폼이 이어졌기 때문. 그러나 이 두 선수가 최근에는 득점을 기록하는 등 공, 수 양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팀 득점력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최전방 공격수가 명확하게 정해진 상황은 아니나 양 측면의 기동력과 활력이 중요한 아탈란타의 삼백 전술에서 두 윙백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보가 루크먼에게 힘이 되어 줄 수 있어 득점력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서는 유형이라 수비적인 공백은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 이 승 이 무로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하위권 팀인 스페치아와 살레르니타나에게 멀티 실점을 하는 등 다득점, 다실점 양상으로 경기가 이어지는 경우가 잦죠. 물론 삼프도리아의 팀 기동성을 고려하면 상대가 역습으로 나선다고 하더라도 앞서고 있는 기동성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프도리아는 최근 사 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피오렌티나, 나폴리, 우디네세를 만나는 등 일정이 도와주지 않았던 점은 감안해야겠지만 팀의 기동성과 전력의 노쇠화 등 삼프도리아를 괴롭히고 있는 요소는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생각보다 강호들에게도 중앙 싸움에서 아주 밀리는 모습은 아니죠. 다만 팀의 기동성이 느려 공격을 빠르게 전개하기 어렵다는 점이 삼프도리아의 득점 난조의 원인이 되고 있는 상태, 상대의 수비 라인이 구축될 때까지 시간을 많이 주고 있어 공을 가지고 있는 시간은 길지만 효과적인 공격으로 이어지는 상황은 아닙니다. 현재 삼프도리아는 십구 경기를 치르는 동안 팔 골을 넣어 두 경기 당 한 골의 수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때문에 기동성이 살아난 아탈란타는 삼프도리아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성을 보이는 상대죠. 최근 실점 억제가 나름 잘 되고 있지만 기동성이 살아나면 공격력도 덩달아 살아나는 아탈란타의 특성상 삼프도리아가 반전을 만들기에는 어렵다고 보는 편이 현실적인 판단일 것입니다. 아탈란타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팀의 기동력에서 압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기동성이 살아나면 공격도 힘이 붙는 아탈란타의 특성상 삼프도리아는 상성에서 상당히 앞서고 있는 상대임에 분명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공격의 핵심인 두 윙백도 폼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선 자원들도 덩달아 힘을 받는 상태, 아탈란타의 다득점 승리도 확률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